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 하루 잘 보내셨나요? 네, 오늘 우리 이제 사사기서 후반부를 볼 차례죠. 오늘 이제 사사기 마무리를 할 텐데, 우리 어제 같이 봤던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고 또 오늘 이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제 목사님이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사기가 종교 암흑기의 역사가 된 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 생각을 해보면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지파들의 힘이 분산됐던 이유가 가장 크다. 이제 그 말씀을 드렸고, 그것 때문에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고, 그리고 출애굽 1세대들이 다 세상을 떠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들이 아무 이런 이상함이나 어려움을 느낌 없이 바로 가나안 문화를 학습했기 때문에 결국엔 이제 그게 결정적인 이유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건 그죠? 아무래도 역사와 성경 말씀을 늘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는 배우고 또 우리가 스스로 읽고 관심을 갖고, 근데 그런 태도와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이런 7가지 정도의 문제가 이제 마치 고리가 되어서요. 여러분, 고리가 하나만 있으면은 이게 그냥 이제 풀면 되는데, 고리가 한 7개 정도가 묶여 있으면 잘 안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7개 정도 되는 이 악의 참 고리들이 맞물려 가지고 이런 사소한 것들처럼 보일 수 있는 행동들이 원인이 되어서 결국에는 큰 죄악으로 퍼지게 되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도 삶을 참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사소한 습관이나 사소한 행동들이 나중에 큰 결과를 좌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소한 나쁜 습관들을 제거하는 게 인생을 바꾸는 데 중요한 여러분 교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사기를 보면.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에는 이런 악의 순환이 반복되면서 타락하고 하나님을 등지는 사건까지도 발생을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실제로 역사를 조금 이야기를 해보면서요. 그래서 결과로 어떻게 됐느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사사기 역사는 어떻게 전개가 됐느냐. 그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래서 여러분 어디까지 타락을 하는지 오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타락을 했느냐? 여러분 어디까지 갔냐면요, 갈 때까지 갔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타락을 하고 악의 길을 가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시고 세우신 재판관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사들, 그런 쇼페팀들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경청하고 타락의 길을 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사사기를 역사를 보면 사사들마저도 타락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 에훗이 아니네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이렇게 타락을 했고, 그 뒤에 이제 12장에 보면은요, 입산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어요. 입산. 이게 11번째 사사였는데, 여러분 입산에게는요, 자식이 60명이 있었습니다. 60명. 그래서 이제 아들 30명, 딸 30명, 60명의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가 많으니까 참 좋겠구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요. 이 입산이 나중에 며느리와 또 사위를 맞았는데 다 어디에서 데리고 왔느냐? 여기 여러분 이제 이방인들, 바로 옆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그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서 사위를 30명 데려오고, 보세요. 딸들을 밖으로 시집을 보내고, 그리고 밖에서 여인들을 30명을 데려와서 자기 60명이나 되는 자식들에게 결혼을 시켰다는 겁니다. 아니, 사사 정도 되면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뭔지 알잖아요. 근데 여러분, 왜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이방인을 데려다가 자기 남편 아들의 며느리로 줬으니까, 여러분 그 문화가 집안 꼴이 어떻겠어요? 솔로몬만 봐도 여러분 이방신을 섬기는 그 여인들을 집에 데려왔더니 솔로몬이 1,000개의 신을 만들잖아요. 1,000개의 우상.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참 사사들이 잘 해야 되는데, 사사들마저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지 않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또 다른 사사를 설명을 드릴 텐데, 기드온이라는 사사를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드온이라고 이분이 굉장히 정말 훌륭하신 분이세요. 욕심도 별로 없고 또 신중하고 또 대담함까지 용기까지 갖춘 이런 굉장한 덕목을 갖추신 분인데, 여러분이 기드온이라는 분이요, 이제 나중에 전쟁에서 승리를 하는데 그 전쟁에서 승리한 뒤에 아내를 첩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본처가 아닌 다른 후첩을 드려요. 근데 그 여인을 한 명을 잘못 들였다가 나중에 집안이 아예 풍비박산 나버리는 그런 일들 겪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냐면, 여러분이 기드온이 사사로 있을 때 미디안에서 10만 대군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때 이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큰 용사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찾아왔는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같이 일 좀 하자 라고 아무리 말해도 기드온이 함부로 응답하질 않아요. 그만큼 여러분 신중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양털에다가 아침에 양털에다가만 비를 내려가지고 양털이 적게 해달라거나, 아니면 양털은 무사하고 옆에 있는 땅만 적게 해달라거나, 수없이 하나님께 이렇게 이 길이 진짜 맞는지를 여쭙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빨리 와서 같이 일하자 해서 가요. 근데 여러분 10만 대군이 침략해 왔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양털 표적을 보여주시고 같이 이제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라고 했는데 그때 무려 여러분 32,000명의 군대가 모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나님께, 하나님 32,000명이면은 10만 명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하나님? 나갈까요? 했더니 하나님께서 32,000명은 너무 많다. 32,000명으로 여러분 사실 10만 명 싸워도 이길까 말까인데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느냐? 그렇지 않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콧대가 높아가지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데 이 32,000명으로 만약에 10만 명을 이겨보세요. 얼마나 이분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고만장해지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이겼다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32,000명 중에서 전쟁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돌려보내라 고 했더니 딱 1만 명만 남고 나머지는 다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이 10대 1이면은 기적이 일어나면은 그래도 해볼만 할까 싶어가지고 하나님께, 하나님 이 정도면 될까요? 여쭸더니 하나님께서요, 지금도 너무 많다. 지금도 너무 많다. 지금도 너희가 만약에 1만 명으로 10만 명 이기면은 너희가 스스로 이겼다고 콧대가 높아져가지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를 거다. 그러지 말고 저 1만 명이 가서 계곡에 가가지고 물을 마시게 해라. 물을. 그랬더니 1만 명이 다 우르르 가가지고요, 계곡에 가서 물을 마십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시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막 벌컥벌컥 마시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막 개처럼 핥아먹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개처럼. 그래서 막 무서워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서 개처럼 핥아먹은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개처럼 핥아먹었던 사람이 몇 명이었냐면 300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보시면서 기드온아, 저기 300명 개처럼 물을 핥아먹는 사람들 있지? 내가 그 300명으로 너희 이스라엘에게 위대한 일을 행하게 하겠다. 300명으로 나가서 전쟁을 나가라. 300명으로. 그래서 여러분, 이 300명이 이제 우리 성경을 읽으시는 분들께 와, 용사인가 보다, 대단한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보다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개처럼 핥아먹는다는 표현 자체가 여러분 비하된 표현이에요. 비하하는 표현. 그러니까 그 저 멀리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저 멀리 있는 미디안 족속들이 막 이렇게 두려워서 개처럼밖에 핥아먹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가지고도 하나님께서는 하려거든 할 수 있다. 하나님의 구원은 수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다면은 그 300명으로도 10만 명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기드온이 그 300명을 데리고 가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함께 하시고 300명과 함께 하시니 전쟁에서 여러분 승리를 한 겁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마음속에 각인이 됐는지, 와, 기드온 대단하다, 기드온 대단하다. 우리가 왕을 세운다면 기드온 같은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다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기드온을 찾아와요. 그래서 아, 기드온이시여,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합니다. 제발 우리의 왕이 좀 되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는데 기드온이 그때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나는 그리고 내 아들과 내 손자는 너희의 왕이 되지도 않을 것이고 내가 너희의 왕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너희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너희는 그거를 명심해라. 그리고 멋있어요. 얼마나. 그야말로 사심 없이 욕심 없이 아무 대가 없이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 겁니다. 그렇게 신중하고 대담한 담력이 있는 사람도요, 여러분 이렇게 늘 사심 없이 하나님을 섬겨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드온이 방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중에 아내가 아닌 본처가 아닌 다른 여인을 아내로 들여서 첩으로 들였는데 세상에 여러분 그 첩이요, 기드온에게서 아이를 배가지고 잉태했는데 그 아이를 나중에 이름을 짓기를 아비멜렉이다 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비멜렉. 근데 아비멜렉이 무슨 뜻이냐면 아비가 나의 아버지, 멜레흐가 왕입니다. 왕. 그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하는 거예요. 이름 자체가. 그럼 여러분, 나의 아버지가 왕이니까 자기는 왕자일 테고 자기는 왕자이니까 나중에 자동적으로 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첩이 기드온 집안에 들어와가지고 기드온은 극구 사형을 하고 아니라는데 자기가 나중에 자기가 낳은 아들이 왕이 될 거다 이렇게 야심을 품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기드온이 나이가 다 많으셔가지고 돌아가신 뒤에 아비멜렉이요, 원래 여러분 이 사람이 출신이 세겜 사람이에요. 세겜. 세겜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막 선동질하고 꼬드깁니다. 여봐라, 우리 세겜 사람들이여, 내 말 좀 들어보시오. 아니, 우리 기드온에게서 난 아들이 70명이 있는데 그 기드온의 아들 70명이 너희 위에서 군림하는 게 좋겠소? 아니면은 본래 세겜 사람인 내가 딱 한 명만 너희 위에 군림하는 게 좋겠소? 나는 너희 형제요. 막 그러면서 여러분 선동을 하니까요. 이 세겜 사람들이 듣고 보니까 기드온의 아들 중에서 아비멜렉이 자기 나라 동네 사람이잖아요. 아비멜렉만 남기고 다 죽이면은 자기들의 세상이 되겠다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기드온의 아들 70명을 다 때려서 죽여버립니다.
다 죽여버려요, 세상에. 그럼 그 기드온이 했던 구원과 은혜는 까마득하게 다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여러분 남지 않고 다 죽여버립니다. 세상에. 그 70명 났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때 다 죽일 때 살아남은 딱 아들 한 명 있었습니다. 요담이라고요. 요담이 외가로 가 있었다가 이 다 때려 죽임을 당할 때 혼자 살아났어요. 화를 면했습니다. 그 나중에 요담이 이 이야기를 듣고 도망가가지고 한창 있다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세겜 사람들이 저 멀리서 보인 데서 막 소리를 지릅니다. 아니, 배은망덕한 이스라엘 사람들아, 세겜 사람들아, 우리 아버지 기드온이 너에게 한 일이 얼마냐. 너희가 근데 이렇게 우리에게 아버지가 행한 은혜를 악으로 갚느냐. 너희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막 하면서 저주를 품고 도망가요. 은혜를 모르고 후대하지 않는 백성, 은혜를 모르고 그 은혜를 저버리는 시대, 그게 여러분 이 이스라엘 시대입니다. 그 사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니까 여러분 이들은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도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 시대는. 그래서 은혜는커녕 하나님께서 구원해 줬으면 감사하지를 못할 망정 금방 돌이켜 배반하더라. 그러니까 이만큼 여러분 타락한 시대를 살고 있었던 거예요. 타락한 시대. 근데 여러분 그러면 타락을 하면 레위인들이라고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래 이스라엘은 그런다 치고 그래도 내가 선택한 내 백성, 그 백성 중에서도 내 소유 레위인들. 레위인은 나에게 드려진 자들이니까 일종의 목사 같은 겁니다. 목사. 그 드려진 자들이니까 그들만큼은 제대로 하겠지라고 기대를 좀 걸어볼 법한데, 여러분 레위인 중에서요, 여기 이제 여러분 어제 드렸던 설명을 잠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단이라고 하는 지파가 원래 밑에 보면 소라라고 하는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소라에 살고 있었는데 나중에 이 보시면은 아모리 족속이요, 단 지파를 너무 힘들게 해서 오히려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단 지파가 도망을 가요. 그래서 이 단 라이스라는 원래 지명인데 여기까지 쭉 도망을 가다가 이 사이에 미가라고 하는 사람의 집을 잠깐 들립니다. 근데 여러분 미가라는 사람의 집에 갔더니 원래 여러분 그 미가라는 사람이 집에서 이제 제사장을 한 명을 드려요. 제사장. 그래서 떠돌이 제사장을 한 명을 고용해가지고 자기 집에서 제사를 좀 지내려고 이렇게 고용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제사장이요, 딱 왔는데 정말 그럴듯한 신상을, 우상을 딱 하나 만들어 놓고 이게 우리가 제사를 지낼 대상입니다 라고 우상을 만들어서 이거에게 제사 지내자, 예배 지내자 라고 설득을 한 거예요. 근데 미가라는 사람 보니까 너무 그 우상이 그럴듯하게 잘 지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정예배가 드려진 겁니다. 우상을 향해서. 근데 나중에 단이란 지파가요, 미가라는 사람 집을 다 거쳐서 올라가는데 웬걸? 그 우상이 너무 멋있는 우상이 딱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단 지파 사람이 우상을 우리에게 내놔라 하면서 뺏어가 버려요. 그러면서 그 우상을 만들었던 떠돌이 제사장도 자기들이 고용해가지고 우리 따라올래? 해가지고 이 사람도 그 단지파를 따라서 위로 도망가 버립니다. 올라가 버립니다. 신의가 없죠. 참 이렇게 신실하지 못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보세요. 18장 30절에 보니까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누구요? 세상에 모세의 손자입니다. 이 사람이 모세의 손자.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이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 아니 여러분, 모세의 손자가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 됐다니까요. 얼마나 타락을 했으면. 모세의 손자마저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을 모르고 말씀을 모르니까 우상 만드는 사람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답답하셔가지고, 그래, 이렇게까지도 안 될 수가 있느냐. 이럴 게 아니라 내가 특별히 사람을 지명해가지고 좀 길러봐야겠다. 그래서 여러분 그 길러내는 사람, 특별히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관심을 가지시고 기르는 사람, 그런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합니다. 나실인. 그래서 저기 단지파 중에서 임신하지 못하는 부부를 찾아가서 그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협상을 해요. 너희가 임신을 하지 못하는데 내가 너희에게 아들을 주겠다. 그럼 그 아들을 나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으로 나실인으로 조금 길러달라. 근데 그를 통해서 일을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 사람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 그 유명한 삼손이에요. 삼손. 삼손 여러분 유명한 이 인물 아시죠? 이분이 여러분 원래 그 이름의 뜻이 붉은 태양이란 뜻이에요. 붉은 태양. 그 사사기 360년이 하도 칠흑같이 어두운 그 종교 암흑시대가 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실인을 택하셔가지고 그래도 조금 어둠을 밝히려나 해가지고 기대를 거시는 겁니다. 너가 이 어두운 사사의 그 시대를, 어두운 종교 암흑 시대를 좀 밝히 붉게 비추는 태양이 좀 되어달라. 이렇게 해서 나실인을 길렀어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이 삼손이라는 놈이요, 참 은사를 주고 능력을 주고 힘을 좀 세게 해줬더니 글쎄 여러분 말리지를 못해요. 말리지를. 막 문설주에 있는 문지방을 문짝을 뜯어가지고 산꼭대기로 막 올라가고 포승줄로 좀 묶어놓으면은 푹 하면은 삼이 막 터져버리고, 그래서 아빠 엄마가 야, 너희 그러면 안 된다. 넌 나실인이야. 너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께 사용되기 위해서 넌 길러진 아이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은요, 삼손 여러분 잔소리처럼 들어가지고 바로 이방 나라인, 바로 옆에 있는 이방 민족인 블레셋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술집 저 술집 다니면서 온갖 행패랑 행패를 다 부리고 다니면서 막. 여러분 원래 나실인요, 술도 먹으면 안 돼요. 포도주, 독주 뭐 할 것 없이 포도나무에서 난 거는 건포도도 먹으면 안 됩니다. 원래 술 먹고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상처가 나면 안 되니까 이발도 안 해요. 머리 끝에를 잡아가지고 자르는 건 괜찮은데 머리를 이렇게 밀 수는 없습니다. 쇠도 기울이면 큰일 나잖아요. 얼마나 애지중지 기른 건데 그거를 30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30년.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삼손 나실인은 원래 시체도 만지면 안 됩니다. 시체. 시체 속에 온갖 그 부정하고 악한 균들이 있는데 그게 옮아가지고 잘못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부모 형제 간의 시체도 못 만집니다 원래. 근데 여러분 세상에 이 나실인이요, 이 삼손이라는 놈이 죽은 당나귀 턱뼈를 가지다가 사람 1000명을 때려 죽이기도 하고 <laughs> 세상에. 또 어떤 날은 가가지고 사자와 싸워가지고 사자를 죽이고 술집에 가요. 술집. 그 술집에 가가지고 진탕술을 먹고 돌아오다가 보니까 사자 입속에 벌집을 내가지고 거기다 꿀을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 시체에다가 꿀을 손을 넣어가지고 꿀을 빼가지고 그 꿀을 먹는 겁니다. 이 삼손이, 이놈이. <laughs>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애지중지 뭔가 좀 해보려고 길른다는데 이렇게까지 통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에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 나중에 저 블레셋의 기생이었던 들릴라에게 가가지고 거기 무릎팍을 베고 누워가지고 나중에는 그 여자에게 취해서 머리털이 다 밀려버리고 힘은 다 빠져버리고, 여러분 머리털이 다 빠져버리니까 성령님도 떠나가셔서 아무 힘도 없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나중에는 다곤 신전이에요. 여러분 다곤 신전. 블레셋이 섬기는 우상 신전입니다. 여기 지하에 가가지고요, 맷돌 돌리는, 두 눈이 뽑혀가지고 맷돌이나 돌리고 있는 세상에 그런 신세가 돼요. 그런 신세. 나실인도 여러분 잊었습니다. 나실인도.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참. 여러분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하나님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렇게까지 안 될 수 있느냐, 이렇게까지. 여러분 결정적으로 이 사사기의 마지막 이야기가 뭐냐면요, 참 큰 전쟁이 생기거든요. 베냐민이라고 하는 지파와 나머지 11개의 지파가 전쟁을 벌이는 사건이 생기는데 그 전쟁이 생기는 원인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 목사님에게 있어요. 목사님. 이게 레위인입니다. 레위인. 레위인이 나중에 첩을 얻었는데 저기 베들레헴에서 첩을 얻어가지고 나중에 첩이 왔다가 도망가요.
그래서 그 첩을 맞이하러 가겠다 해가지고 베들레헴까지 갔다가 나중에 그 첩이 예루살렘 옆에 기브아를 지나다가 여기에서 나중에 기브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첩을 <laughs> 말 입으로 꺼내기도 그런데 겁탈해가지고 겁탈 때문에 죽어버립니다. 죽어버려. 그래서 레위인이 얼마나 분노를 했는지 그 시체를 12조각으로 쪼개가지고 각 지파에다가 다 보내면서 세상에 우리 민족에게서 이런 불결하고 가증스럽고 악이, 이런 입에도 담지 못할 악이 있느냐 하면서 보내요. 그랬더니 10개의 지파가 막 들고 일어나면서 베냐민 지파에게 와서 너희 그 죄인을 내놔라. 그 악을 우리가 다 제해야 되지 않겠느냐. 심판하겠다 했는데 베냐민이 말 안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전쟁을 벌이는데 베냐민 지파 26,000명이랑 온 이스라엘 40명의 전쟁을 벌이는데 처음엔 여러분 놀랍게도 베냐민이 이깁니다. 근데 나중에 결국에는 한 지파가 멸족, 한 지파가 사라져버릴 때까지 전쟁을 끝까지 이어가가지고 지파가 사라져버릴 정도까지 수가 줄어들어요. 여러분 이런 비참하고 끔찍한 일들이 이스라엘에 있었습니다. 근데 또 그 사건의 발달이 세상에 이 레위인이. 참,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때 왜 그랬느냐? 왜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타락하고 해도 해도 안 되고 이스라엘 백성도 안 되고 사사들도 타락해버리고 제사장도 타락하고 레위인도 타락하고 하다못해 나실인까지 타락해버리는 이 지경까지 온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이라. 왕이 없어요, 왕. 그러니까 여러분 왕이 있는데 왕은 여러분 누구냐? 하나님이신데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생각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는 그 왕의 존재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몰라요. 세상에. 그러니까 여러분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그 땅덩어리가 우리나라 강원도보다 작거든요. 강원도만한 땅덩어리예요. 근데 그 작은 땅덩어리를 360년 동안 씨름을 해도 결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되느냐? 성경을 안 가르치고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이 무슨 생각이신지 무슨 뜻인지 그들의 마음속에 전해지질 않으니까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 의사소통이 아예 되질 않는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지만 물리적으로 강제적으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그런 일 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런 거는 악령들이 그렇게 합니다. 악령들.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늘 인격적으로 대화하시고 말씀하시고 의사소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고. 근데 뭘 여러분 들어야 말이죠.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는데요.
아니, 말씀을 읽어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 무슨 대화가 되겠어요? 전혀 모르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에게 왕이 없다 생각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더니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사명과 역할이 뭐냐? 우리 먼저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실력 있는 성도가 되는 것. 우리 교회가 정말 그 하나님 말씀을 또 하나님께서 우리 왕이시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배워가면서 실력을 갖추는 교회, 세상을 이기고 변화시키는 교회가 되는 게 여러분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사기는 이제 그걸 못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는 한 민족이 사라져 버릴 정도로, 베냐민 지파가 사라져 버릴 정도로, 그 정도로 여러분 처참하고 끔찍한 이런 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 그게 이제 사사기의 결말이에요. 사사기의 결말이 이 말이 이겁니다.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다가 그래서 악을 행하고 멸망했다. 반면교사를 여러분 꼭 삼아야겠죠, 우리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역사를 보고 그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깨달은 교훈을 우리는 그런 일을 겪지 않고 잘 배워간다면 지혜 있는 사람이지 않겠어요? 예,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목사님은 내일 이 시간에 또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